대한체육회 체육인 교육센터가 전남 장흥에 건립될 예정인데요. 대한체육회는 장흥에서 대한민국 스포츠의 새로운 미래 100년을 여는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대한체육회는 창립 100주년을 맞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교육으로 국민에게 봉사하는 스포츠인 리더를 양성한다는 구상입니다. 그 첫 단추로 전남 장흥 심천공원 일원 16만 제곱미터 부지에 체육인 교육센터를 건립합니다. 센터는 체육인들이 정기적으로 연수 교육을 받고 동하계 전지훈련의 중심지로 사용됩니다. 대한체육회는 체육인 교육의 요람, 대한민국 스포츠의 미래란 슬로건 아래 스포츠인 2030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체육인 교육센터 명칭도 대한민국 체육인재개발원으로 변경하고 스포츠 내부의 혁신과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스포츠 폭력 및 비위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도 체육인의 교육과 인식 개선이 필수적이며 이는 또한 국민적 요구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체육인재개발원을 유치한 장흥군은 스포츠 산업단을 발족하고 스포츠 마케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매년 12만여 명의 체육인이 장흥을 찾을 것으로 보고 장흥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메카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선수들이 여기에 와서 훈련하고 경기할 수 있도록 하는 최신식 최고의 인프라를 갖춰나갈 계획입니다.
미래를 품은 체육인 인재 양성의 요람이 될 대한민국 체육인재개발원은 오는 2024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